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 아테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테네 출금이 시작이 됐고요. 4월 5일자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출금 방식이 좀 각각이다 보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아테네 EX의 경우 100% lockup 해제이고, 그리고 아테네 채굴 어플, 아테네 파르테논의 경우에 8% 물량 lockup이 해제가 되세요. 그래서 아테네 EX 같은 경우는 제가 작년에 방송에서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 아테네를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테네 자체적인 만든 거래소에서 무료 채굴뿐만이 아니라 거래를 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 아테네 EX 물량은 전부 다 lockup이 해제가 됩니다. 자, 그리고 아테네 채굴 어플로 무료 채굴 하셨던 분들 계신데 제가 출금 등록을 꼭 해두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기한이 3월 20일까지였고요. 3월 20일까지 출금 등록을 한 수량을 클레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자격 확인 누르면은 내가 얼마나 받을 수가 있는지 수량이 뜨게 되세요. 그래서 축하합니다 라고 나오는데 여기 보상 정보가 세세하게 나오니까 이 수량을 체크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특히나 지금 현재는 8% 물량만 lockup이 해제가 된 거예요. 그 나머지 92% 물량은 36개월에 걸치어서 서서히 lockup이 해제가 되시는데 이 lockup 해제가 어떻게 되는지 일정이 다 뜹니다. 그래서 마지막 일정이 2028년 10월이세요. 그때까지 아테네 lockup이 해제가 되니까 결국 마지막 lockup 해제는 3년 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수량은 3월 20일까지 출금 등록을 한 수량에 대해서만 이제 클레임이 되신 거고, 아테네 채굴 하시는 분들 추가적으로 채굴 4월 1일자로 들어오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285개 받았는데 지금 8% 물량은 앱에서 그 lockup이 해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vesting이라고 뜨실 거예요. 4월 5일자로 vesting이 됐습니다. 그래서 8% 물량 23개가 마이너스라고 나오죠. 그래서 vesting이 된 것인데, 자, 이 물량에 한해서 지금 출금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인출 수량 입력하고 지갑 주소 입력한 다음에 네트워크는 이더리움 mainnet이고요. 그래서 인출할 수가 있으니까, 자, 그래서 혹시라도 이 아테네 출금에 관련해서 어려우신 분들은 010-5933-3168번호로 아테네 세 글자 저한테 문자 연락 주시면은 정보 제공 100% 무료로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이런 정보 드리고 있어서 최대한 연락 주시면은 소통방에서 같이 하시는 방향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아테네가 상장 폐지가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비트마트에서는 이제 리스트가 이제 빠진다라고 하는데, 자, 이 비트마트에서 출금을 좀 차단을 하는 경우가 있어서 위험을 초래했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크게 가격도 하락을 하는 부분이 있었어가지고 출금은 6월 9일부터 중단이 되세요. 그래서 비트마트에서 거래하셨던 분들은 6월 9일 안쪽으로는 무조건적으로 이제 출금하셔가지고 날아가는 일 없게 하셔야 되실 것 같고요. 자, 아테네가 비트마트 그 이전에도 그러니까 맥시랑 빙엑스에 상장을 했죠. 지금 현재는 top tier 거래소 상장 앞두고 있는데 제가 BI 땡땡땡땡땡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글자 수가 정확히 바이낸스랑 일치를 하다 보니까 이 바이낸스 상장 앞두고 있어서 지금 무료 채굴 정말 기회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지금 무료 채굴 하실 수가 있고요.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놨어요. 둘 다 무료로 가입 가능하시고 제가 코드번호 입력해놨는데 입력을 하셔야 채굴 속도가 빨라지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지금 퀘스트 간단히 1초 만에 하시면 200만 개는 바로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KYC 작업이 필수인데 개인 인증이세요. 카메라가 뜨고 내 얼굴을 식별을 하는 작업이고요. 저는 완료를 해서 50만 개쯤을 받았습니다. 만약에 못하시면 아테네를 받을 수가 없으니까 꼭 완료하시고요. 자, 저는 채굴량을 빠르게 해놨기 때문에 하루에 1000만 개쯤은 그냥 받고 있어요. 추가적으로 받는 보상이 하루에 1700만 개는 들어옵니다. 한 달 내내 한다고 가정하면은 곱하기 30 하면 5억 개 잼은 그냥 받고 있는데 이 잼 수량에 비례해서 아테네를 받는 거다 보니까 아테네도 더 많이 들어올 거고요. 제가 받은 보상 내역을 보면은 3월 9일자인데 2천만 개, 1000만 개, 500만 개 이렇게 다 들어왔어요. 그래서 아테네는 채굴 방식이 굉장히 쉽고요. 정말 거의 자동 채굴이라고 보시면 되셔서 이렇게 채굴량 늘려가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아테네 세 글자 연락 주시면 정보 제공 100% 무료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아테네 세 글자 보내주시면은 우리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채굴 관련한 정보 드리고 있어요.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